안녕하세요. 분홍빛 다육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도 가성비도 좋고 예쁜 아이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이 아이는 레드탄입니다. 레드탄은 앞뒤로 전체로 빨갛게 물이 드는 이렇게 예쁜 아이죠. 잎장도 모두 이렇게 한 엽으로 되어 있고요. 7.5 화분에 이런 모습으로 담겨 있습니다. 이런 모습으로 이 정도 크기로 담겨 있어요. 예, 5,000원입니다. 사과꽃은 모두 군생으로 들어 있고요. 한 포트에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이렇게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식으로 들어 있습니다. 예, 5,000원입니다. 환엽 홍사입니다. 홍사는 이렇게 색감도 예쁘고 무늬도 예쁜 이런 아이죠. 한 포트가 모두 이런 식으로 큰 얼굴 옆에 작은 얼굴이 이런 식으로 하나씩이 다 달려 있네요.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습니다. 예, 7,000원입니다. 염좌가 또 재입고가 많이 되었습니다. 염좌를 보여달라시는 분이 많이 계셔서 지난번 영상에서 굉장히 인기가 좋았거든요. 색감이 굉장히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밑에 목대는 이 정도 됩니다. 한 포트가 이 정도 되게 들어 있고요. 위에 밥은 이 정도 이런 식으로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예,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정리합니다. 정리하는 모두 이렇게 이런 식으로 군생으로 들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식으로 모두 군생으로 들어 있습니다. 예, 5,000원입니다. 파랑새입니다. 핑크빛이 살짝 지금 돌고 있고요. 굉장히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한 포트가 이런 식으로 들어 있어요. 모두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예, 7,000원입니다. 르노 어딘금 색감이 굉장히 이렇게 예쁜 아이고요. 한 포트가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어요. 이렇게 6,000원입니다.
집시금입니다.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 있고요. 집시금 모두 이런 식으로 핑크빛으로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 있어요. 예, 5,000원입니다. 흑기사입니다. 붉은 자주빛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이두도 있고 외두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예, 10,000원입니다. 세미는 로제트가 이런 모습이고요. 자구를 돌아가면서 이런 식으로 자구를 이렇게 사이사이에서 자구를 굉장히 많이 이렇게 달고 있습니다. 포트마다 다 이런 식으로 자구를 많이 달고 있는 이런 아이입니다. 예, 6,000원입니다. 신디입니다. 신디는 보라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 있고요. 큼직한 사이즈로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어요. 크기를 이 아이는 재어 보겠습니다. 11 내지 12cm 정도 나오는 크기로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어요. 굉장히 이렇게 큼직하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예, 12,000원입니다. 사랑과 전쟁입니다. 진한 붉은 자주빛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9cm 포트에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습니다. 9cm 포트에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어요. 예, 10,000원입니다. 레인스타 한 포트가 이런 모습이고요. 이런 아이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어요. 한 포트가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습니다. 예, 4,000원입니다. 와인피치입니다. 와인피치는 모두 이런 식으로 군생으로 들어 있고요. 이런 모습으로 모두 군생으로 이런 식으로 들어 있어요. 7.5 화분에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습니다. 예, 8,000원입니다. 루비 퍼피입니다. 오렌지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8.5 화분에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습니다. 대체로 이렇게 외두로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어요. 예, 5,000원입니다. 뱀파이어입니다. 색감이 굉장히 예쁜 색감을 내고 있고요. 이렇게 모두 이런 식으로 들어 있습니다. 예, 10,000원입니다.
살몬 오렌지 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 있고요. 한 포트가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예, 5,000원입니다. 피치앤크림입니다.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이 드는 아이고요. 모두 한 포트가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어요. 3두 4두씩 모두 이런 모습으로 군생으로 들어 있습니다. 예, 5,000원입니다. 핑키입니다. 뽀얀 백분을 바른 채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어있는 이런 모습이고요. 한 포트가 모두 외두로 이런 모습으로 들어있어요. 4,000원입니다. 케라리언입니다. 한 포트가 이런 모습이고요. 7.5 화분에 이런 크기로 들어 있습니다. 굉장히 달구어진 이런 모습입니다. 예, 5,000원입니다. 메비나 금입니다. 색감이 굉장히 여리여리한 이런 모습이고요. 잎장 사이사이에서 굉장히 이렇게 자구를 잘 달아주는 이런 아이죠. 한 포트가 모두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어요. 예, 6,000원입니다. 레드콘입니다. 레드콘 이렇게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한 포트가 7.5 화분에 이 정도 크기로 들어 있어요. 예, 4,000원입니다. 레드벨벳입니다. 중간에는 이렇게 진하게 물이 들어 있고요. 9cm 포트에 이런 식으로 들어 있어요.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습니다. 예, 5,000원입니다. 나나 후쿠민입니다. 한 포트에 모두 군생으로 이런 식으로 들어 있고요. 11cm 포트에 이런 식으로 들어 있습니다. 모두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어요. 예, 8,000원입니다. 딥레드입니다. 딥레드는 모두 이렇게 잎장을 꼭 오므리고 굉장히 달구어진 이런 모습이고요. 이두도 있고 이런 모습으로 또 외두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10,000원입니다. 비앙카 뽀얀 백분을 바른 아이고요. 한 포트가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어요. 이렇게 예, 5,000원입니다.
찰스톤입니다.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있는 아이고요. 모두 이렇게 달구어진 이런 모습으로 이런 식으로 들어있어요. 예, 8,000원입니다. 루비 브루시입니다. 뽀얀 백분을 바른 아이고요. 한 포트가 이런 모습으로 들어있어요. 7.5 화분에 이 정도 크기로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어요. 예, 6,000원입니다. 블랙위치입니다. 한 포트가 이런 모습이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요. 좀 더 진하게 물이 들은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어요. 7.5 화분에 이 정도 크기로 들어 있습니다. 예, 8,000원입니다. 핑크레이디입니다. 한 포트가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자구를 이렇게 하나 달고 있네요. 이두도 있고 외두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7,000원입니다. 흑장미입니다. 한 포트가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9cm 포트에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어요. 이렇게 8,000원입니다. 소인제 금입니다. 한 포트가 이 정도로 크기로 들어 있고요. 이렇게 모두 이렇게 복륜금으로 예쁜 모습으로 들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예, 10,000원입니다. 백야입니다. 백야는 한 포트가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고요. 굉장히 달구어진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10,000원입니다. 아이시 그린 뽀얀 백분을 바른 아이고요. 10.5 화분에 이 정도 크기로 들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렇게 2도도 있어요. 예, 8,000원입니다. 뮬란입니다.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한 포트가 이런 모습으로 모두 군생으로 이런 식으로 들어 있어요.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습니다. 예, 5,000원입니다. 플로리디티입니다. 색감이 예쁘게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7.5 화분에 이 정도 크기로 들어 있습니다. 예, 5,000원입니다. 베르테르 뽀얀 백분을 바른 아이고요. 모두 7.5 화분에 2두씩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어요. 이런 아이도 있네요. 예, 10,000원입니다.
로티, 색감을 굉장히 환하게 주는 이런 느낌을 주는 아이고요. 한 포트가 모두 이런 모습으로 들어있어요. 5,000원입니다. 까망로즈입니다. 중간에는 색감이 짙은 자주빛으로, 검붉은 자주빛으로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모두 군생으로 이런 식으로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예, 10,000원입니다. 아보카도 크림입니다. 밑에는 굵은 목지라로 된 목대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한 포트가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한 포트가 이 정도 되게 이런 식으로 들어 있어요. 예, 9,000원입니다. 에쿠스는 모두 군생으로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고요. 9cm 포트에 이 정도 크기로 들어 있습니다. 모두 이런 식으로 들어 있어요. 예, 7,000원입니다. 핑크루비입니다. 핑크루비, 핑크루비라고도 하죠. 11cm 포트에 이 정도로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요. 예, 7,000원입니다. 바닐라 비스입니다. 큰 얼굴 옆에 작은 얼굴들이 한두 개씩은 다 이런 식으로 달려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9cm 포트에 이 정도 크기로 들어 있어요. 예, 5,000원입니다. 핑크벨입니다. 모두 군생으로 들어 있고요. 한 포트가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어요. 이 정도 되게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예, 5,000원입니다. 사포테입니다. 예쁜 색감을 이런 식으로 내고 있고요. 이렇게 5,000원입니다. 세데베리아입니다. 모두 군생으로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고요. 여기에도 이렇게 13.5cm 화분에 이렇게 한가득 들어 있습니다. 조금 묵은 아이는, 이 아이는 좀 이렇게 묵었는데 밑에 보시면은 자구가 지금 빽빽하게 이런 식으로 자구를 내고 있습니다.
12,000원입니다. 라즈베리 아이스. 색감이 굉장히 지금 이렇게 예쁜 색감을 내고 있고요. 모두 이렇게 자구를 다 이런 식으로 자구를 지금 내고 있습니다. 한 포트가 이런 모습으로 대체로 똑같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요. 예, 5,000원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날 되세요.